안녕하세요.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놀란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활약하는 토트넘 소식입니다. 토트넘이 리그 개막전 상대인 맨시티를 상대로 홈구장에서 수많은 팬들이 지켜보는 데서 결국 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승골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월드 클래스 마무리를 보여준 손흥민 선수였습니다. 정말 가히 최고의 가치를 지닌 골을 이번 시즌 일 호 골로 기록하면서 케인의 이탈 가능성으로 인해 어두웠던 토트넘의 분위기를 파티 분위기로 바꾸어 버렸습니다. 맨시티를 상대하는 토트넘의 라인업, 뭐 기대했던 이적생들의 등장은 없지만 산체스, 다이어 센터백 듀오가 눈에 띄고 이 측면 수비의 탕강가의 선발이 흥미로웠습니다. 수비 이선에는 호이비에르와 더불어 스킵이 이 프리시즌의 안정적인 운영을 바탕으로 선발에 출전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공격에는 케인의 부재가 눈에 띕니다. 모우라, 알리, 베르바인 그리고 최전방 오늘 경기를 해결해줘야 했던 손흥민입니다. 반면 맨시티는 일억 유로라는 거액의 이적료를 기록한 그릴리시의 활약이 기대되었습니다. 경기 초반부터 거세게 몰아친 맨시티이지만 토트넘은 생각보다 빠르게 수비진을 안정시켰고 오히려 칠 분경 손흥민 선수의 발에서 위협적인 슈팅으로 맨시티를 위협하기도 했습니다. 맨시티는 중앙의 수비를 견고하게 한 토트넘을 상대로 측면을 노렸지만 단조로운 공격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맨시티답지 않은 공격들이 대부분이었죠. 손흥민은 수비 후 역습 상황을 만들어내며 스트라이커인 손흥민에게 저번 시즌보다는 비교적 많은 기회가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십칠 분 손흥민 선수의 슈팅이 아쉽게 굴절되며 전반부터 앞서갈 수 있는 기회가 무산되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 선수를 원톱에 둔 상태에서 훌륭한 역습 기회가 많이 발생하는 것은 토트넘에게 상당히 긍정적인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후반 십 분경 토트넘은 기다렸던 첫 골을 맛볼 수 있었습니다. 토트넘은 모우라의 패스를 받은 베르바인이 측면으로 파고들던 손흥민에게 공을 주었고 손흥민 선수는 일 대일 대치 상황에서 상대 수비가 모두 복귀한 상황에 개인 능력을 활용하여 마무리를 짓는 엄청난 장면을 보여주었습니다. 정확히 우측 하단을 노린 깔끔한 슈팅으로 토트넘의 한 골 리드를 주었습니다. 토트넘은 결정력이 아쉬웠던 베르바인을 로셀소로 칠십육 분경 교체해 주었고 맨시티는 진첸코와 데브라이너를 넣으며 변화를 만들어내보려고 했습니다. 데브라이너는 몇 차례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맨시티를 살려보려 했지만 후반 막판까지 토트넘은 리드를 지켜내고 로메로까지 투입시키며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해외 팬들은 손흥민 선수가 맨시티를 박살낸 것에 대해 환호했습니다. 해외 반응 바로 보시죠. 맨시티의 워커 팔고 케인을 팔아도 우리 홈구장에서 우리를 이길 순 없지. 아, 손흥민을 더 사랑하는 게 가능한 일인가? 케인 따위 무슨 필요가 있지? 모우라의 놀라운 터치, 베르바인의 돌파와 패스에 손흥민의 마무리, 이 세 명이 이런 조화를 보여주다니. 손흥민이 그냥 월드 클래스다. 미쳤어.
케인이 토트넘의 소속이라고? 아니, 손흥민이 토트넘 소속이다. 토트넘 레전드 손흥민이 맨시티를 갈라버렸다. 해리 케인이 누구지? 케인, 보고 있나? 모우라 발끝에서 시작한 역습은 정말 아름다웠어. 와, 바로 이거지. Let's go 소니. 개쩌는 시티 킬러 손흥민, 나 완전 소리 질렀잖아. 야, 엄청난 기술이다. 손흥민의 마무리는 세계 최고. 그래, 이거지. 손흥민 사랑한다. 케인 없이도 맨시티를 무너뜨린 토트넘, 그 중심에는 손흥민 선수가 있었습니다. 최고의 시작을 기록한 토트넘이 과연 케인의 마음을 돌릴 수 있을지, 혹은 어쩌면 케인이 없이도 손흥민은 이번 시즌 더욱 놀라운 모습을 보여줄지. 분명한 것은 케인 없이 손흥민의 활약이 가능할지 의심했던 모든 현지 팬들은 이제는 의심의 여지가 없이 손흥민 선수를 믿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토트넘 팬들은 확실한 승리에 깃발을 흔들며 승리를 마음껏 자축했습니다. 지금까지 놀라운 논란 전해드리는 미스터 놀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